22장, 23장은 이 다윗의 유언이라고 할 수 있어요. 22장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이 어떤 삶이 되었는지를 이야기를 했다면, 이 23장은 구체적으로 자신이 어떤 존재로 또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살았는지, 자신의 과거도 있지만 현재와 미래를 향해서 그 자신의 왕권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마지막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마지막 고백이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 말씀은 이 자신이 말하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이 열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런 믿음이 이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이 자신의 나라, 자신의 왕국을 세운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본 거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나라가 성취되는 것을 늘 마음속으로부터 기대하고 소망했다는 거죠. 우리가 기독교가 또는 개인이 왜 힘이 없을까, 이렇게 생명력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결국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바라봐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나의 개인적인 구원 또는 내가 원하는 어떤 성취, 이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누구인지, 또 우리가 지금 이곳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삶이라는 거는 썩고 쇠하고 없어지는 일시적이고 임시적인 삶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허락해 주셨잖아요. 근데 영원한 삶이라는 거는 나 혼자 영원히 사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이 나라 속에서 살고 있는 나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이 눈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가지고 예수님의 이 메시지, 가장 중요한 주제가 뭘까? 삶은 십자가의 삶을 사셨지만 늘 말씀은요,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살아야 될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야 되는 거죠.
이 다윗이 위대한 것이 저는 그거라고 믿어요. 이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 마지막 이 사무엘 23장에서 이 다윗의 고백이 단순하게 자신의 삶을 살고 내가 얼마나 잘 살았는지 이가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성취될 것인지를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도 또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의 삶이 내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죽을까 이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루고 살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다윗의 이 마지막 말이라고 그랬어요. 1절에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 마지막 말이다라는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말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삶의 가장 제 우선순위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1절부터 7절까지가 이게 단순하게 자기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이게 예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1절에 보시면 자신을 어떻게 하냐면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며, 그래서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하나님께서 높이셨어요. 그 다음에 기름 부으셨어요. 그 다음에 노래 잘하는 자로 세우셨어요. 근데 이 노래 잘하는 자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냥 노래가 아니잖아요. 그냥 뭐 가수가 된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됐다 이거잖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새의 아들이에요. 이 이새의 아들이라는 말은 다윗을 공격했던 말 중에 하나예요. 사람들이 너 목동의 목자의 아들 아니냐 뭐 이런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근데 자기 스스로를 어떻게 하냐면 나는 이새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떻게 보면 보잘것없고 쓸모없는 자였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사람으로 쓰시니까 여러분 그게 귀한 거죠. 하나님이 쓰시는 것에 내가 귀하게 쓰임을 받았다라는 표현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간증이라는 거는 내가 얼마나 못나고 얼마나 정말로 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없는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간증이잖아요.
그런데 대부분 내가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멋있는 사람인지 이거를 드러내는 게 간증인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다윗은 자신을 누구냐? 이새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놀림을 받았었는데 그 놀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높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셨다. 지금 이 고백은 그냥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이어지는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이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이 그들에게 그들의 입으로 성령이 말하기 하심을 따라 이렇게 돼 있어요. 방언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내 입술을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이렇게 표현한 거거든요. 오늘 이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말한 게 아니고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렇게 됐어요. 자신이 지금 말하는 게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하나님의 그 움직임에 따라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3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근데 사실은 이게 누군지를 정확하게 몰라요. 그런데 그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죠. 지금 예수님이 사람을 공의로 다스릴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가 나타날 거고, 그래서 4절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그분이 어떤 분이에요? 생명력 있는 분이에요. 운동력 있는 분이고 그분의 그것을 통해서 모든 죽은 자들이, 모든 살아있는 자들이 영원히 살 것이라고 하는 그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다윗과 예수님의 이 시간적인 역사적인 간격이 있는 게 아닌 거죠. 왜요? 성령은 늘 현재이기 때문에 오늘 다윗에게서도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5절 내 집이 여호와 이 다윗의 이 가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거예요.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냐.
나의 모든 구원, 나의 모든 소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 한과 욕심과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은 영원한 약속이고 그 약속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이루어질 거예요. 이 22장은 노년에 이게 젊었을 때 쓴 고백이고요. 잘 나갈 때 쓴 거고, 23장은 이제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노년에 쓴 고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말은 뭐냐면 인생을 다 살아보니까 결국 내가 잘했고 못했고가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반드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있는 거죠. 저는 오늘 우리가 그런 고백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믿어요. 내가 생각해보면 뒤돌아보면 후회도 있고 내가 넘어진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안에서는 그것이 후회도 없는 삶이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소원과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한테 있는 거죠. 그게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심판도 얘기하는 거예요. 6절, 7절은 마지막 심판에 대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사리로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그 나라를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고 사는 거예요. 내가 오늘 억울하고 내가 오늘 힘들고 지친다 할지라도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시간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사실은 그 마지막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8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이 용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이 다윗의 용사들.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장군들인 거죠. 비록 그게 이스라엘을 세우고 자신과 관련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장군들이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런 전쟁이 영적 전쟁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이 믿음의 용사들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단순하게 싸움 잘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기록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용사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아둘람 이 속에서 가장 비참하고 또 가장 세상에서는 빚진 자로 살았던 사람들인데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용사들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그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들이 쭉 여기서 열거되어 있습니다. 8절에 보시면 그 용사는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9절에 보니까 이 세 용사들 중에 하나는 10절에 보니까 그의 손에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이 전쟁에서 그들의 삶 속에서 그 믿음의 용사들이 그렇게 했던 그 전쟁의 역사들을 다시 고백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에 이 13절부터 17절까지 보면은 이 베들레헴을 통해서 이 베들레헴이 다윗의 고향이잖아요. 나도 그 물을 먹고 싶다라고 하니까 용사들이 내려가서 그 이 적진에 들어가서 그들과 싸우면서 물을 떠다 주는 거예요. 저는 이 고백이 되게 뭐랄까요? 서로 간에 이 서로의 마음을 읽어주는 사람들이잖아요. 용사들은 다윗의 마음을 읽고 또 다윗은 그걸 기꺼이 자신의 힘으로 과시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피를 생각하면서 그들이 그렇게 피 흘렸던 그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그냥 목마르다라고 말했던 그 자체가 부끄러운 그런 것에 대한 이 끈끈함, 유대감 이런 거예요. 교회를 하면서 저는 그런 거를 서로가 경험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고 한 지체라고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믿음의 용사들이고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용사들의 이 믿음의 이 고백들, 믿음의 이 전쟁에서 이겼던 그 순간들, 그걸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